뷰하! 어, 이제 후하 아닌가요?
네?
뷰티 덕후에 덕후만 남았으니까요.
하나, 둘, 셋. 뷰하! 에?
아!
다시, 다시. 다시. 너무 어색해. 안녕하시오. 그대들께 인사 올리어. 해동의 작은 문파 소속 단풍신녀 초청선이라 하오. 익숙한 얼굴은 없고 맨 처음 보는 아뉴자 둘이 나타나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소. 이번에 뷰티 덕후의 출연자분들이 마교의 계략으로 인해서 모두 부재인 관계로 현재는 출연자들이 모두 갈리게 되었어. <laughs> 헌데 소인 몸과 얼굴을 단장하는 것에는 재주가 없는 무협에 몸을 담았던 사람인지라 차라리 소인이 제일 잘할 수 있는 콘텐츠를 하는 것으로 투니버스 서열정리 월드컵이라는 콘텐츠를 준비를 해보았어. 이때 이쪽에 학문이 깊은 우리 햇님 공자를 모셔보았어.
네, 안녕하세요. 오햇님입니다. <laughs> 제가 투니버스에는 또 일가견이 있기 때문에 오늘 못 참고 출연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소인 또한 투니버스 세대인지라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소. 혹시 햇님 공자는 좋아하는 투니버스 애니가 있으시오?
매우 많아서 뭘 하나 찝기가 어려운데요. <laughs> 굳이 하나를 말한다면 역시 달빛 천사? 카레이도스타?
하나 고르랬는데 두 개를 골랐어.
아, 근데 저 다시 골라도 될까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환상게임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아, 왜? 아, 같이 투니버스 서열정리 월드컵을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어. 이게 맞나요? 저희 투니버스 서열정리에 앞서서 한 가지 당부의 말씀 드리오. 어, 우리들은 추억 보정으로 주관적인 평가를 통해서 월드컵 이상형을 정할 것이기 때문에 정확도가 높은 비평은 할 수가 없어. 혹시라도 마음에 안 드는 말이 나온다면은 댓글로 의견 부탁하오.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
어, 처음부터 너무 어렵습니다.
아, 네, 처음에는 정글은 언제나맑음뒤흐림이랑 검정고무신 이렇게 나왔어.
<laughs> 제가 더 재밌게 본 거는 정글은언제나맑음뒤흐림인데 만찐독방 잊지 못해서 <laughs> 저는 검정고무신을 택하고 싶습니다.
검정고무신 제법 잘 만들었어요. 그리고 잘 만들었어. 검정고무신을 하겠어.
잠시 현실로 돌아오셨네요.
<laughs> 강철의 연금술사 오리지널과 록맨 에그제 나왔어.
이거는 강철의 연금술사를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명작이기 때문에.
록맨 에그제도 진짜 끓어오르는 오프닝 노래가 저의 심금을 울리기는 하나 저도 여기에서는 강철의 연금술사에 한 표 던져주도록 하겠어. 아, <laughs>
무조건 꼬마공주 유씨요. 왜냐면 제가 프린세스 메이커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뭔가 그 그림체랑 굉장히 유사해요. 뭔가 연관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 연관이 있어. 프린세스 메이커 여자 주인공을 모티브로 해서 애니메이션이 나온 것이 꼬마공주 유시오.
<laughs> 아,
보노보노랑 슈퍼갤즈 나왔어.
보노보노 하면 이제 마음의 힐링이 됐었기 때문에 기분이 좋았지만 슈퍼갤즈를 보면서 날라리를 꿈꿨던.
아, 그렇죠. 여자 초등학생들 모두를 슈퍼 날라리의 꿈을 꾸게 만들었죠.
그치? 응. 그쵸, 그쵸. 하지만 정의로운 날라리.
약간 보노보노로 치면은 어른이 돼서 보면은 다시 읽히는 애니메이션으로 되게 각광을 받는데 일상보다는 슈퍼갤즈가 조금 더 자극적이게 느껴지지 않았나. 슬레이어즈랑 란마 이분의 일 나왔는데 여기서는 내가 먼저 한마디 하겠어. 슬레이어즈 마법소녀물의 진짜 시초격이기는 해서 이거를 선택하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의 비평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나 정파 소속인 나 단풍신녀 초청전은 <laughs> 떳떳하게 줏대를 갖고 란마 이분의 일 선택하겠어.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laughs> 아이들한테 엄청난 두근두근거림을 선사해줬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무- 물에 들어오면 남자가 되고 물에 들어오면 여자가 되고.
란마라는 남자 주인공을 사랑함과 동시에 란마라는 여자 주인공마저도 사랑하게 만드는 란마 이분의 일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일찍 나와가지고 아, 내가 드드드드 뭐야
노래하시는 건가요?
네.
<laughs>
<laughs> 유명하지 않나요?
아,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릴 적부터 이 노래를 많이 불렀어.
<laughs> 그쵸. 사실 어렸을 때 장난감으로 많이 갖고 노는 건 구슬동자인데요. 명탐정 코난은 저 친구는 굴기가 너무 굵어요. <laughs> 너무 레전드 만화예요.
명탐정 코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 나왔구려. 무적 코털 보보보 대 오나의 여신님.
정통 멜로냐 병맛이냐인데.
이 무적 코털 보보보가 우리 세대에서는 진짜 약간 이천삼십 년대에 나와도 이를 정도로 엄청 파격적인 코미디언이었어. 코털로 싸운다, 방귀로 싸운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하는
저는 사실 오나의 여신님인 게 로맨스가 없으면 만화에 잘 정이 안 가요.
로맨스 있어. 보보보에도 방귀소년이라는 거죠. <laughs> 끼리라고 하는.
근데 사실 저는 오나의 여신님보다 나중에 그 여신 세 명이 조그매져서 나오는 만화가 또 있거든요.
아, 작지만 괜찮아였던 거 약간.
제목은 기억 안 나는데 전 그걸 굉장히 좋아했었어가지고 오나의 여신님이긴 한데 그럼 이제 갈렸네요, 의견이.
네.
신녀님과.
저 코털 보보보라고 한 적 없어.
아, 그래요?
네.
아, 이거는 <laughs>
갓슈벨이랑 다다다 나왔어. 갓슈벨 다다다 하면은 오프닝이랑 엔딩곡도 진짜 유명한데 혹시 아는 노래 있으시요?
다다다 알죠?
살짝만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 제가 요즘 뇌세포가 많이 죽어가지고. <laughs> 다다다 알죠? 저는 다다다인 게 사실 갓슈벨은 눈 밑에 이 선이 저한테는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았어요. 약간 어린 마음에 기괴하다.
아, 기괴하다.
음.
아, 그럴 수 있어.
그래서
하지만 소희는 갓슈벨 고르겠어. 소년만화 엄청 좋아하거든요.
다다다를 버립니까?
버린다는 표현 너무 <laughs> 버린다는 표현.
어, 일단 갓슈벨 선택하는데 이제 천오백 다다다 팬들의 그런 원망은 이제 <laughs> 감수하죠.
아, 천오백 다다다 팬 그럼 갓슈벨은 일억 오천 명의. 그러면 갓슈벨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떡하지? 못 고르겠는데요.
못 고르겠어요.
<laughs>
이건 진짜 못 고르겠어요.
맞아요. 근데 사실 제가 오란고교사교클럽 하긴 했어요.
어. 사실 마음속으로 소인 또한 타마키를 잊지 못하였기 때문에.
저는 그 친구도 그 친구고 제가 진짜 좋아했던 그 엄청 조그만 남자 어, 그 친구의 테마송이 있어요.
한, 한!
그 친구만의 테마송이. 그걸 고등학교 때 외우고 다녔기 때문에 저는
아, 소인 또한 초등학교 때 더 마음을 설레게 했던 오란고교사교클럽 선택하도록 하겠어. 캐릭캐릭체인지 대 가정교사히트맨리본. 이것도 말 좀 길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오?
약간 그런데 다행인 것은 제가 히트맨 리본을 제대로 안 봤어요. <laughs> 지금 편집자분도 놀라셨는데 <laughs> 봤는데 제대로 안 봤어요.
한마디 하겠어. <laughs> 가정교사히트맨리본은 소인의 초등학교 육 학년 시절부터 중학교 이 학년인가 삼 학년 때까지 꾸준히 이 한 우물만 봤었어. 다른 거는 거들떠도 안 보고 오로지 가정교사히트맨리본만 봤었는데 그 당시 시대에서는 이것과 관련된 애니메이션 행사에서 가정교사히트맨리본이 상당한 인기이기도 했고 잘생긴 애들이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물론 스토리 면에서도 제법 괜찮은 축에 속하는 애니였기 때문에 아, 덕후의 심장을 불태우는 가정교사히트맨리본, 줄여서 가히리가 소인은 조금 더 마음이 가기는 하오나.
그건 제가 감동적인 얘기를 하자면 사실 캐릭캐릭체인지는 제 시대는 아니에요. 제 동생 시대인데 제 동생이 저거에 너무 빠져서 혹시 자기한테도 알이 생길지 모른다고 <laughs> 매일 밤 베개를 확인하던 그 모습이 떠올라서요.
아, 소녀 가정교사히트맨리본을 보고 마피아가 되고 싶다고 생각해본 적은 없어. 캐릭캐릭체인지 선택하도록 하겠어. 어, 이번에는 레이브랑 썬더 일레븐 나왔어.
아,
작품성으로 봤을 때는 사실은 레이브가 좋지 않겠는가. 선택.
어?
나 이거 어려워. 나 이거 <laughs> 어려워.
<laughs> 저, 어, 저 어떡하죠? <laughs>
후르츠바스켓 쪽에 조금 더 힘을 좀 실어주고 싶은 여심이라는 것이 조금 있어. 뭔지 아시겠어?
뭔지 알죠, 뭔지.
바스켓 쪽으로 가겠어. 아, 지금 현재 은혼이랑 디지몬프론티어 나왔어. 아니 근데 여기서 이제 은혼을 선택하는 자들은 초등학교 때부터 은혼 본 거는 조금 그렇게 막 은혼이 십구 금 애니요.
What? <laughs>
<laughs>
신녀님은 그 당시에 보셨습니까? 십구 금했는데?
어, 소녀는, 소녀는 사실 무협 세계관에서
디지몬 프론티어는 이것도 진짜 제 어린 시절의 로망 중에 하나인데 전 지하철 타고 선택받은 아이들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언제 나를 불러줄까? 언제 나를 선택해줄까? 이것만 기다리고 살았기 때문에 저는 프론티어요.
만우절 때만 되면 휴대폰에 계속 올렸어. 당신은 선택받은 아이라고. 어릴 적에 이거 본 사람들은 사실 조금 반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디지몬 프론티어로 고르겠어.
맞아요. 전 십구 금.
아, 유니미니 펫이랑 날아라 슈퍼보드 나왔어.
어? 유니미니펫 오에스티 불러라 하면 아무도 못 부릅니다, 지금 여기서. 하지만 나라라 슈퍼보드 치키치키 짜카짜카 쪼꼬쪼꼬쪼 모두가 알고 있기 때문에
호인 또한 날아라 슈퍼보드 고르도록 하겠어. 마음이 동했어. 자, 이번에는 아따아따랑 황금로봇 골드런 나왔어.
이것도 조금 시대가 좀 옛날이긴 한데 명작들이죠.
골드런 선택하도록 하겠어.
좋습니다.
아, 요리킹 조리킹이랑 도라에몽 나왔어. 근데 도라에몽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럼 도라에몽 고르겠어.
짱, 짱구급이죠. <laughs>
이번에는 팔 강으로 드디어 진입을 하였어.
어, 십육 강입니다.
십육 강이요.
<laughs>
처음부터 강철의 연금술사랑 갓슈벨 나왔어.
강철의 연금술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강철의 연금술사는 일본 애니메이션 선정 백 위까지 올라갈 정도로 되게 잘 만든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소녀 또한
일본인이
강철의 연금술사 고르도록 하겠어. 란마 이분의 일과 검정고무신.
란마 이분의 일은 두근거리게 심장을 울렸고 검정고무신은 약간 눈물이 나게 심장을 울렸기 때문에 제가 원래 눈물이 없는 사람인데 눈물이 난다는 것은 정말 엄청난 큰 감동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아,
저는 검정고무신.
호이는 사실은 검정고무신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크림빵 같은 걸로 침을 더 많이 흘려보긴 했어. <laughs> 아, 란마 이분의 일 진짜 절대로 못 참기는 하나 란마 이분의 일 하고 싶어, 솔직히 말해. <laughs> 소년
미워도 했고 <laughs> 이 오에스티만 들으면
라파파 라파파 <laughs> 이곳에 빠지면 알게 된다고.
<laughs> 오에스티 대결인가요? <laughs>
소녀는 솔직히 무협적으로도 몸을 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근데 무협이 나왔는데 신유님 옆에 계시기 때문에 그럼 이거는 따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소녀 또한 검정고무신 엄청 좋아하나 무협적이니까 란마 이분의 일 고르도록 하겠어. 자, 슈퍼갤즈랑 디지몬 프론티어 나왔어.
이거 아까 제가 로망이라고 얘기했던 애니 두 편인 것 같은데 날라리의 로망과 선택받은 자의 로망.
지금까지 디지몬이 하나도 안 나왔기 때문에
맞아요. 어드벤처 나왔으면 끝장났는데 <laughs>
<laughs> 디지몬 프론티어가 어드벤처보다는 사실 좀 약한 편이기는 하나 아, 사실 디지몬 프론티어 <laughs>
디지몬 프론티어로 갈까요?
네, 솔직히 저 디지몬 시리즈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디지몬 프론티어를 제일 좋아해가지고 레이브랑 오나이 여신님 나왔어.
저는 레이브로 갈게요. 호박요람 오에스티를 너무 좋아해요.
아, 레이브로 하겠어.
이용신 성우님을 좋아하기 때문에.
레이브가 상당히 명작이기도 하고 소년 만화를 솔직히 소녀는 조금 더 좋아하기 때문에. 다음은 황금로봇 골드런이랑 후르츠바스켓 나왔어.
이건 하나 둘 셋 동시에 할까요? 똑같을 것 같아서. <laughs>
하나, 둘, 셋.
후르츠 바스켓!
후르츠바스켓!
<laughs>
<laughs> 캐릭캐릭 체인지랑 도라에몽 나왔어.
동생아 사랑해. <laughs> 캐릭터 체인지요.
가족 나오면은 소녀 또 못 참죠. <laughs> 캐릭캐릭 체인지 가도록 하겠어. 소녀 또한 마음속에 알을 품었던 시기가 있었을 것이요. 오란고교사교클럽이랑 꼬마공주유시. 오란고교 사교클럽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남자애들이 숨어서 볼 정도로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저거 나왔을 시기가 굉장히 남장 여자가 유행했던 시기여가지고 뭐 아름다운 그대에게라든지 저도 그때 근데 오랑규에 미쳐 살았던 것 같아요. 유씨에 미쳐 살진 않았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오란고교사교클럽 하겠어.
명탐정 코난이랑 날아라 슈퍼보드 나왔어. 소희는 개인적으로 명탐정 코난 하고 싶어. 날아라 슈퍼보드 정말 좋은 애니이기는 하나 명탐정 코난이 조금 더 내 어린 시절을 함께 해왔기 때문에 저는 명탐정 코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 드디어 팔 강에 돌입하였어. 디지몬 프론티어랑 후르츠바스켓 나왔어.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게, 아니요, 저 디지몬. <laughs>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게, 왜냐면 후르츠바스켓 너무 사랑하는데 디지몬 시리즈에 대한 그 내 어린 날을 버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 어린 날이에요, 디지몬은 그냥. 사실 프론티어라서 조금 아쉽지만 디지몬이니까.
소녀 또한 디지몬 쓰리 중에서 사실 개인적으로 프론티어 제일 좋아하기 때문에 프론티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캐릭캐릭체인지랑 란마 이분의 일 나왔어. 소녀는 솔직히 란마 이분의 일이.
저 사실은 둘 다 좀 말이 안 돼. 여기는 여자 남자 변하고 여기는 초등학생이랑 고등학생이 연애. 저도 내 란마 이분의 일. 동생 미안.
강철의 연금술사랑 오란고교사교클럽 나왔어.
아휴.
<laughs> 거의 포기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거의 이제 개인적으로 소년 만화를 조금 더 좋아하기 때문에 강철의 연금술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저한테 강철의 연금술사 안 본 눈 산다고 제 눈을 그렇게 사고 싶어 했거든요. <laughs> 저는 강철의 연금술사를.
아, 아, 우리 가치를 높여줬기 때문에.
그쵸, 그쵸. 나의 가치를.
아, 명탐정 코난이랑 레이브 나왔어. 이쪽은 햇님공자 의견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너무 좋아하는 애니이기 때문에.
아, 사실 근데 레이버는 거의 오에스티빨로 저는 계속 골랐거든요. 근데 코난의 헬로 미스터 마이 미스터 데이라는 <laughs> 헬로 마이 미스터 예스터데이인가? 여튼 그게 <laughs> 굉장히 명곡이에요, 또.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사랑, 이, 사랑을 스릴 서스펜스.
<laughs> 교통정리춤 이거.
춤 다들 아시죠? 잠깐 이제 이 작은 세계를 빠져나와 버렸는데 개인적으로 명탐정 코난 소녀 또한 선택하고 싶어요.
그쵸.
드디어 사 강이요. 란마 이분의 일이랑 강철의 연금술사.
둘 다 보신 입장에서 신녀님은 어떠십니까?
솔직히 캐릭터로 치면 란마 이분의 일 쪽이 조금 더 취향이기는 하오나 강철의 연금술사 고르도록 하겠어.
저도.
아,
<laughs> 둘 다 너무 레전드야.
<laughs> 명탐정 코난이랑 디지몬 프론티어. 아, 근데 이거는 명탐정 코난 하겠어.
디지몬을 버리십니까? <laughs>
디지몬은, 디지몬은 나의 이 삶 중에서 한 학년이나 한 학기 정도를 책임을 졌지만 명탐정 코난은 지금까지의 내 인생 전반을 계속 함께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디지몬 프론티어 못 참겠죠?
디지몬을 못 참겠는데 디지몬 프론티어를 모르겠어요, 사실은.
디지몬.
<laughs> 디지몬 시리즈 중에서 프론티어를 좋아하는 편인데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히로인이 좀 약하고 약간 그런 점들이 있어서 저도 코난을 선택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둘 다 너무 좋은 애니이기는 하나 명탐정 코난 선택하도록 하겠어.
또 한자와 씨 이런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아,
<laughs> 벌써 결승인데
아, 이거 지금, 이거 지금 화면 보이시죠? 지금 강철의 연금술사랑 명탐정 코난, 뭐 우리가 올리기는 했으나, 아, 이렇게 또 세기의 대결을 보니까 이거 좀 저희 입장에서 이거를 하나 선택을 해도 되는가 싶을 정도로 조금 주저하게 되는 것이 있어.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그래도 처음부터 끝까지 스토리라인도 완벽하고 요정의 미를 제대로 거뒀던 강철의 연금술사가 올라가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근데 이제 명탐정 코난은 그런 거예요. 항상 우리 곁에 있었어요. 한 번도 우리를 배신한 적이 없어. 그냥 우리가 가끔씩 이제 이 친구들하고 멀어졌을 뿐이지 이 친구는 항상 저희 옆에 있었거든요. 지금도 있어요. <laughs> 지금 흡철의 어영도 나왔고. 근데 강철의 연금술사? 지금 있나요? 완결나지 않았나요?
완결나고 리메이크도 한번 나오긴 했어. 그럼 명탐정 코난 고르시고 싶은.
네, 전 명탐정 코난.
그러면은 여기서는 투니버스뿐만 아니라 모든 세대를 아울렀던 그의 공을 치하하여 명탐정 코난을 선택하도록 하겠소.
아!
하여 최종 결승에 오른 것은 이 명탐정 코난이요. 다른 사람들 의견도 여기 익명으로 이제 막 올라와 있는데 여기 보면 오란교고가 짱이지. 원피스는 전설이었다. 원피스 우리 쪽 안 나오지 않았어?
어? 원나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이누야샤, 라라의 스타일이 간용신이면 아 이거 달빛 천사 골랐다 우리가.
어, 라라 스타일이 달빛 천사 너에게 닿기를 제가 좋아하던 게 하나도 안 나왔네요. 그러고 보니까.
아 아쉽다. 슬램덩크 나왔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를지도 모르.
아. <laughs> 그쵸.
<laughs> 어떻게 생각하오? 햇님 공자는 지금 결과에 제법 만족하고 있는 편이요?
일단 저희가 고른 게 사 등에 있다는 게 굉장히 인정하는 바고, 하지만 조금 좋아하는 만화들이 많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쉬웠다.
안정? 아, 아쉬웠다.
하지만 코난이 좋다. <laughs>
<laughs> 마지막 훈훈하게 코난은 좋았다. 그쵸. 하여 오늘 투니버스 서열정리 월드컵 삼십육 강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어. 그대들도 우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그 시절의 추억을 같이 회상해보았던 좋은 시간이 되었기를 바로. 그럼 우리는 오늘 이대로 물러나도록 하겠어. 안녕!